네, 안녕하세요. 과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단원 들어가죠. 산과 염기, 빠밤 들어가는데 산과 염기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기 전에 과일들을 구경하겠습니다. 포도, <laughs> 레몬, 감, 망고, 귤인가? 바나나, 안녕, 먹고 싶지만 참아줄게. 얘는 양배추. 얘는 뭐야? 얘는 자두? 사과, 자몽, 블루베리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자, 신나는 염색 요리하기라고 했습니다. 뻘뻘이 아니, 뾰뾰리 안녕. 뾰뾰리가 실을 가지고 가고 있어요. 자주색 양배추즙으로 천을 문드리면 색, 보라색 색을 띄어요. 여기에 사이다나 식초 등을 떨어뜨리면 그 색깔이 달라진대. 우와, 진짜. 우리 주변의 여러 가지 용액을 이용해 신나는 염색놀이를 해봅시다. 선생님은 이렇게 많은 용액을 준비하지 못했어. 몇 개 정도만 준비를 했어요. 우리 어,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대환장 파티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연 이렇게 예쁘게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 뭐야, 선생님 집에, 집이에요. 이걸 할 수 있는 곳이 집밖에 없어가지고 집에서 한번 이 보라색 양배추를 갈아서 이거 부인님께 얻은 이거 저기 뭐야 하얀색 그 손수건인데 여기다가 염색을 한번 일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강의 하나 찍기 힘들죠, 그렇죠? 인생 살기가 녹록치가 않습니다. 이거 뭐 굳이 씻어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내가 먹을 게 아니니까. 숭덩숭덩 잘라서 어 지금 애기의 목소리도 들리고 있는데 이, 정, 이 정도 자르면 됩니까? 아, 예, 됐.
더, 더 짤 한 번
한 번 더 잘라요? 알겠습니다. 한 번 더 자르라고 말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딱 칼질을 보면 알겠죠? 평소에 칼질을 안 하던 사람입니다. 자, 됐다. 이 정도 하고 믹서기에다가 물을 조금 넣고 물을 조금 넣고 기왕 하는 김에 많이 넣고 통째로 갈겠습니다. 오, 사실 한 번도 안 갈아봐서 얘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선생님은. 자, 이거 어떻게 뭐 눌러요?
돌 파워 파워 눌러.
돌리면 돼요? 파워 이거 누르면 돼요? 누르고 가만히 있어요?
아, 그 번호를 설정해야 되는데 그냥 오른쪽 거 돌려요. 아니 아니 오른쪽.
오른쪽 거?
오우, 야, 이거 무섭다.
아, 그 위에서 오빠 한번 눌러줘야 될 것 같아.
아, 위에서 한번 눌러야 될 것 같아? 잠깐만. 뭔가 위에서 한번 눌러줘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엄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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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 N
눌, 눌. 어. <laughs>
이거 누구 나야?
아, 저희 짱아도 나올 거야 여기에? 한번 추, 출연할 거야? 아빠, 아빠 강의 출연할 거야?
강한
이거 이렇게, 이렇게 눌러, 이렇게 눌러? 아, 오케이.
나도
자, 나 이거 괜찮은 거야? 나 여기 이렇게 막 묻었는데? 이거 <laughs> 나 물, 물, 잠깐 물을 좀만 더 넣어볼게요.
물이, 물이 더 들어가야 되는 거야.
다시. 뭔가 된 느낌입니다. 일단 한번 이걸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정도면 되고, 이거 거의 녹즙 느낌 아니야? 이거 완전 거의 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가 다 된 것 같아서 염색을 하려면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거 염색을 하고 그냥 집어넣으면 되나?
내가 어떻게
그냥 집어넣어 볼게요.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망할
이거 어, 되게 뭔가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데 염색 잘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좀 담가놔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좀 담가놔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이걸 <laughs> 일단 손에 뭐가 묻었어. 보통 다른 선생님들 영상을 참고하지 않아요. 선생님은 선생님 맘대로 찍기 때문에. 이거 그냥 부어보고 있다가. 오, 야, 되게 뭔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laughs>
지옥에서 온
어, 되게 뭔가 지옥에서 온 비주얼이랄까? 약간 그런 느낌인데.
마지막 안 돼, 아빠.
아, 이거 만지면 안 돼? 어, 우리 딸이 이거 만지면 안 된다 했는데?
내려놔.
내려놔? 어. 일단은 자, 염색을 이렇게 놓으면은 염색이 될 것 같아요. 일단 내일 아침에 이 상태에서 이걸 좀 말, 담궈, <laughs> 담궈 놓고
그래 봐. 이거 먹어.
이래.
말, 말려서, 말려서 이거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있잖아.
일단 여기까지! 아, 이거 제가 아무리 해봐도 이거 지금 갈아입는 상태에서 하는 건 불가능일 것 같아서 제가 이거 한번 일단 빨았거든요. 근데 빨아도 염색이 되는데, 아가 따, 닦고 있어요. 응.
찾고 있대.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일단 빨아서 얘를 면포로 한번 걸으, 거, 걸르라고 부인님께서 허락을 해주셔서 면포를 일단 걸어서 걸러놓고 순수한 그 액체만 남기게 한번 해볼게요. 이걸 짜야 돼요, 이렇게? 아, 아, 이거 손으로 긁어서 다 하라고요? 아, 예. 손으로, <laughs> 손으로 다 긁으라고. 손으로 다 긁어서 다 하라고 오더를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짜요? 아, 짜면 됩니다. 된다고 하네요. 자, 한번 짜보겠습니다, 이걸. 야, 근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무리하면서까지 이걸 이런 실험 이렇게 해야 되는지. 나 내가 뭐 신사임당이 되는 줄 알았어, 거의. 아, 장난 아니네. 와, 거의 물감 수준으로 나오는데, 물감 수준으로. 혹시 이거 화면 잘 보입니까? 어. 야, 이게 장난 아닌데 물감 수준으로 잘 짠 거. 이, 이, 됐다. 이 정도면 됐잖아요, 그죠? 이 정도면 됐어요. 그렇게 해서 얘를 이제 다시 염색을. 우와, 이거구나. 역시 부인님 짱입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색깔을 입혀서 일단은 몇 시간 동안 담가 놓고 말려가지고 실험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까지! 자, 선생님이 말려둔 보라색 천을 여기에 가져오겠습니다. 과연 보라색, 오! 되게 잘 말랐다. 잘 말랐네요. 근데 냄새가 별로야. 아침에 왔는데 친구들이 냄새가 난다고 엄청 뭐라 했단 말이에요. 암튼 보라색 천은 염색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보라색 천을 잘 만들고 나서 선생님이 이제 앉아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근데 얘가 선생님이 그냥 뭐랄까 너무 많은 용액을 준비하기가 어려워서 몇 가지만 준비를 했거든요. 일단 얘를 왜 쓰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쓰-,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쓰면 이렇게 되는 건가? 너무 이상한데? <laughs> 이렇게 쓰고, 얘는 비눗물이에요. 근데 여기서 되게 주스 냄새가 나는데? 이거 네 개를 준비했, 어, 네 개 정도, 네 개 정도만 해보려고. 그리고 하나는 식초, 사과 식초. 어우, 냄새 장난 아니야. 식초, 식초 조금 준비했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많이 준비를 못했어. 선생님이 준비한 건 이거 뭐 사과 주스, 사이다 뭐 이 정도만 준비했는데, 아휴, 이게 우리가 실험을 하는 목적이, 어우, 사이다. 아, 사이다 좀 시원하게 했었어야 되는데.
아, 좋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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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어, 다행이다. <laughs> 사이다. 그리고 사이다 넘칠 뻔했어요. 넘치지 않았고, 얘는 사과 주스. 사과 주스가 뭐가 뭐, 뭐, 이, 사과 주스도 뭐 이렇게 뭐 하나? 잘 모르겠네요. 일단 사과 주스를 좀 따라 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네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왜 안 다쳐 잘? 어, 얘는 비눗물이고요. 얘는 식초, 그리고 얘는 뭐야? 사이다. 그리고 얘는 사과 주스예요. 근데 이 보라색 그 얘 뭐야? 양배추로 만든 염색한 거에 얘네를 바르면 무늬를 만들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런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해보고, 카메라가 잘 나오는지 몰라서 선생님이 일단은 카메라가 제대로 얘네를 보여줘야 되니까 조금 더 위에서 볼 수 있게 조금 더 카메라를 가까이 갈게요. 지금부터는 카메라가 잘 보여야 되니까. 아, 됐다. 이제 잘 보이겠죠? 카메라가? 어, 얘는, 얘는, 얘는 사과 주스네요. 사과 주스. 자, 사과 주스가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끝에다 한번 볼게요. 사과 주스 뭐 딱히 변화가 생겨 보이진 않는데, 그죠? 일단 사과 주스. 그리고 얘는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도 뭐 별로 없는데? 이거 설마 그냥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식초? 아, 이게 빨간색으로 변하는구나. 근데 다른 색으로도 좀 더 변해. 오, 야, 얘는 진짜 되게 심하다. 오, 식초가. 아, 이렇게. 우와. 이게 빨간, 빨간색은 아니지만 어쨌든 좀 변하네요. 아, 이게 색깔이 조금씩 변하긴 하는데 어떤 건 세게 변하고 어떤 건 살살 변하고 그러나 봐. 얘는 비눗물이거든요. 얘는 비눗물인데, 얘는 비눗물. 아, 비눗물은 약간 어때? 파란색으로 변하죠. 파란색. 어허, 그렇군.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선생님이 찌끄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이렇게 내가 잘 만들 것 같진 않지만 뭐 한번 만들어 보라고 하니까. 근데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다 알게 된 것 같지 않아, 왠지?
이게 왜 변화가 생길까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 그거는 이제 다음 차시에 슬슬 생-, 다음 시간에 생각을 해볼 건데, 아무튼 나는 이 빨간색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운데다가 빨간색, 일단 이름을 좀 써볼까? 오, 괜찮은 것 같아. 달세뇨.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렵다. 오케이. 아, 우리가 그러면 나 이렇게 하면 선생님 이제 얼굴 나오나? 짜잔. 얼굴 나오는지 모르겠네. 아, 우리가 그래서 알, 이제, 아, 이게 다양한 색깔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알았어요. 근데 얘가 왜 그렇게 색깔이 나올까라는 것은 우리가 좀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다음 시간부터 과연 이 보라색 양배추로 염색한 천에 왜 다양한 용액이 닿았을 때 다양한 색깔이 나올까? 특히 뭐 식초 얘는 막 노란색인데 빨간색 나오고, 얘는 약간 파란빛이 돌긴 도나? 아무튼 그래도 약간 하얀색이잖아. 하얀색인데도 불구하고 파란빛이 돌고 이런 색깔이 왜 나오는지 우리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답답해. 아우, 답답해, 답답해. 다음 시간에 우리 조금 더 디테일한 과학의 세계로 퐁당퐁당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